안녕하세요. 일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이뮤터블X 되겠습니다. 자, 이뮤터블X 2755원. 다시 한번 정구점 이렇게 돌파해줬죠. 자, 이렇게 윗골이 길게 빠질 때 다른 사람들 뭐라고 말했습니까? 자, 끝났다. 이제 더 이상 쳐다보지 도 말아라. 라고 말했는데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추세 아직 안 끝났다. 계속해서 타고 가고 있다. 제가 말로만 그러냐고요? 영상 전부 다 남겨놓고 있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자면 자, 제가 3주 전에 이런 영상 말씀드렸죠. 자 3주 전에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말했는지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은 상승 추세 보여지고요 걸... 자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저점 만들어 나가면서 박스권 만들어주는 형태 굉장히 좋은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량도 위쪽에서 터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다시 위쪽에서 잡아먹어주면서 올라가 준다는 거 바닥을 좀 탄탄히 해주면서 올라간다 찐 상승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밑에서 터진 거래량을 잡아먹어주면서 한 단계 올려주는 기준봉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고가권에서 매물 소화해 주는 모습 전형적인 계단식 단계 만들면서 매물대 소화해 주는 작업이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작업들을 전부 싹다 무시하고 이봉 하나에만 의미를 둬 가지고 다른 것들을 못 본다면 그건 차트 분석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겠죠 추세를 보셔도 저 위쪽 저 위쪽 고점 추세 같은 경우는 좀 너무나 큰 개비기 때문에 조금 지나치더라도 자, 이 고점 같은 경우는 너무나 큰 개비기 때문에 크게 추세 결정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렸고, 기본적으로 상승 패널 자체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기준으로 저점 만들어 나가면서 깨는지 추세 위주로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이때가 1715원. 지금 얼마 올랐습니까? 무려 50%가 넘는 초급등 했다 이거죠. 일, 자, 이렇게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은요 추세 매매만 하셔도 돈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자, 이 저가권에서 제가 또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폭등상승 나오게 되면요. 너무 욕심부리지 마시고, 특히나 50% 이상의 초급등 슈팅 같은 경우는 일단 적당히 정리하시면서 가시라라고 다 말씀 계속 드리고 있어요. 왜? 굳이, 굳이, 너무 크게 먹으려고 안 해도 앞으로도 먹을 폭 충분하다라는 거죠. 만약에 밑에 저점을 잡으신 다음에 이런 고점 슈팅 한번 먹은 다음에 다시 밑으로 쭉 내려갔을 때 잡으신 분들 자, 또 먹지 않습니까? 그죠? 심지어 계속해서 추세를 타고 나가기 때문에 추세선 잘만 잡는다면 제가 이 7위선도 다 말씀드리고 다 있잖아요. 그죠? 7위선만 잘 타고 간다고 해도 50% 내가 산 매수타점 단한 번도 오지 않고 쭉 날아갈 수 있다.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다. 이거죠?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월봉차트, 주봉차트 그리고 일봉차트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바로 월봉 차트 볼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너무나 시원하죠? 지난달에 이런 긴 윗꼬리 보시면서 너무나 겁내하신 분들 많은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매집봉들, 처음에 상장한 시초가의 물량 다 잡아먹는 매집봉, 그리고 나서, 그매집봉을 전부 다 뛰어넘는 슈팅 자체는 물량을 다 잡아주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더 가겠다는 신호다라고 말씀 드려 놨고요. 바로 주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차트 보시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매집봉이요 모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닷권에서 슈팅 준 다음에 거래량 이 바이터 드리고 나서 그, 그 아래로 시가까지 매집했다. 그렇다면 끝난 거죠. 여기는 지금 전부 다 세력 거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진짜 올라간 타이밍이 중요한데 생각보다 타이밍도 바로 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우리가 충분히 추세 지켜보면서 나가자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주봉상 4선 한 번도 깨지 않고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바로 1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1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구체적으로 분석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a t m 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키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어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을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이렇게 매직봉 하나 만들어 주고 나서 시가 살짝 깨주고 나서 쌍바닥 잡아주는 형태 너무나 좋죠. 그리고 저점 계속 올라가다가 이러한 고점을 한 방에 넘어주기 위해서 강력한 리량 뿜어줬다. 2,760원까지 가졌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밑으로 쭉 빠졌지만은 아직 추세가 깨지 않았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심지어 30선 도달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7위선 얼마나 잘 깨지지 않고 올라가는지 제가 계속 지켜보시라 말씀드렸고 만약에 이 7위선을 기준으로 눌림대 잡으셨던 분은. 첫 번째 매도 어디서 하셔야 될까요? 그죠? 요때 하셨어야죠. 요때 요때 한번 정리한 다음에 다시 한번 그 모양 어떻게 잡아주는지 봐서 이러한 지지정 또는 30선 추세 타는지 우리가 추가적인 메스터점 볼수 있겠고 그러한 지지정 지켜보시면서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자, 4위선과7일선 탄다고 하면 다시 한번 저점 올리면서 이런 슈팅 지켜보실 수가 있겠죠. 어떠신가요? 주식에 비하면 너무나 편하게 잘 움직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추세대로 계속 움직이는 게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뮤테블 X 같은 경우는 그 위아래 파동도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저점만 눌리만 잘 잡는다면 안전하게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러한 이뮤테블 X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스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타점까지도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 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에 승인 예정으로 매일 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